꽃 좀 보면서.
야, 그래도 서영이는 네 바락이다, 야.
응? 맛있어, 쟤? <laughs> 서영아, 맛있어? 유나야, 맛있어? 뭐 먹고 있어? 추러스. 아빠 따라가자. 소영이, 추러스 맛있어요? 유나는? 최고야? 어? <laughs> 아이 신나라. 아이 신나라. 아이 신나라. 안녕. 우재야, 서영아 뭐 먹어? 암냠냠냠 먹어. 암냠냠냠.
냠냠 먹어요.
춤추는 거예요? 아이 잘한다.
야, 정서야. 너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장윤아 춤추는 것 좀 봐요. 아이 잘한다. 우재도 가서 춤춰봐. 언니 옆에 가서. 아이 신난다. 아이 잘한다. <laughs> 우재 봐, 우재. 아이 귀여워. 아이 잘한다. 유나 더 열정적으로. <laughs> 유나 엉덩이 춤도. 아이 잘한다. 서영아, 서영이도 가서 춤춰봐. 아, 나 삼각김밥 먹을 거야. 뒤로 뒤로. 우와, 뒤로 뒤로. 와. 아, <laughs> 장난 아니다. 재밌었지?
진짜?
어, 찌찌네. 손에 찌찌 묻었어. 어?
안녕. 아, 우재 서영아. 안녕, 장윤아. 꽉 잡아, 꽉 잡아. 유나 할 수 있다. 장윤아 할 수 있다.
잡아.
유나 하늘을 날 거야 이제. 우와. 우와. 우와.
소리 질러.
이야. <laughs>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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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장윤아. 유나 무서워? <laughs> 우! 진짜 잘했다, 유나야. 유!
잘했어.
박수!
아이고 잘한다. <laughs> 우재야! 응? 사탕. 서영아, 음메! 양이다, 양. 음메! 음메! 같아? 진짜 잘 먹는다. 배고팠나봐. 더 가까이. 더 가까이. <laughs> 더 가까이. <laughs> 더 가까이. 더 높이. 이제 <laughs> 재밌어? 어? 양 해봐, 양. 메 해봐. 양. 메. 배고파, 얘들아. <laughs> 어, 귀여워? 먹을 게 없잖아, 서영아. 먹을 거 줘야지.
마스크 꼭 착용하세요. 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유나, 저 데이지 꽃 보여? 계란 후라이 꽃?
어, 엄마 여기 비밀 통로가 있어.
이야. 어?
이거 하얀색 꽃이 이렇게 생긴 하나씩 이렇게 거에 내려앉는 거야.
풍선. 우재도 풍선 줘? 앞에 풍선 있어? 오, 오, 예쁜 꽃. 오. 얘기해주세요. 이 꽃이 뭐라고요? 이름이?
데이지꽃.
뭐라고요?
데이지꽃.
데이지 아니고 데이지.
데이지꽃.
어. 맞네. 유나도 예쁜 꽃 뜯어서 머리에 해줘.
됐어.
아야.
아야. 아니야, 안 아파.
소영아 되게 예뻐. 이거 쳐줘.
응, 아파?
개다리춤, 개다리춤, 꺾어, 내 꺾어, 내 꺾어, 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유나? 와, 진짜 멋있다, 유나. 아, 예쁘다, 꽃이.
나도 이뻐.
응?
짱해라!
응?
네.
물.
뜨동, 뜨동. 아이, 그럼.
유나야, 햇빛 뜨거워? 졸려?
아니.
한숨 자고 갈까, 우리 꽃밭에서?
어?
꽃밭에서 한숨 자고 갈까?
침대가 없잖아.
바닥에서 자면 되지.
바닥이 더럽잖아.
그런 게 캠핑이지.
일단 가보는 거지 뭐. 그치, 있나요?
유나야, 아, 꽃이, 아, 유나만큼 예뻐. 누가 예쁘다.
됐어. 됐어.
보자.
됐어, 됐어, 나. 아, 됐다.
손다.
다 했다.
나.
나봐봐!
끝.
아빠, 나 팔찌 만들어. 놀이기구 타는 거.
연이 엄청.
아니, 그거. 카트 타는 거.
아빠 웃을 때야 일으켜줘야지.
아빠 나도 했어.
형아, 맛있어?
에헤이. 이제 이리 와.
아빠 이쪽에서 좀 놀다 가자.
가자. 이제 가야 돼, 추워.
응.
응, 나도 해볼래.
어, 여기는 무슨 미로다. 유나 어딨어요? 우, 우재는 어딨나요? 슈. 없어서 좋다, 이거는, 그지? 우후! 후! 효중은 재밌어요? 음, 예쁘다. 왜?